이번에는 천을귀인을 가지고 한번 좀 보이는데요. 천을귀인은 이 천을귀인은 한마디로 얘기해서 천우신조라고 얘기합니다. 천우신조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이제 여러분이 이제 어떤 날짜에 일진을 보거나 했을 때 우리는 천을귀인의 날을 보고선 여러분이 잘 했던 천을귀인을 이제 보시면은 천을귀인은 368페이지 있어요. 있는데 자, 어떤 사람이 신금이에요. 신금의 천을귀인은 뭐예요? 지금 아직 안 배워졌어. 자, 인오가 돼요. 자, 제가 그럼 다시 한번 갑목이 있어요. 갑무경은 미하고 축이 천을이에요. 그 다음에 을, 기는 신, 자야. 그래요. 그 다음에 병, 정은 해, 유예요. 그 다음에 임하고 계는 묘, 사고. 그 다음에 신금은 인, 묘예요. 아니, 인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런데 어떤 사람이 신금이야. 근데 2016년, 2015년 오늘 보니까 5월 26일이에요. 오늘이 무슨 날이에요? 보니까 임인이에요. 신금에 있어서 임인은 어떤 날이에요? 라고 얘기하면 바로 여러분 한 말씀 하셔야지. 그쵸? 귀인이 입고 임수가 들어와 있으니까 아, 도세주옥의 날이로구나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문제가 하나가 있어. 여기 임인이 들어온 날이 있고 하나가 임오가 들어온 날이 있다라고 보시자고요. 도세주옥에 보니까 여기도 천을이 들어와 있죠, 이렇게. 그렇죠? 그 과연 신금에게 있어서 임오와 임인 날은 반드시 천을귀인이 작용할 것인가? 이렇게 천을귀인에 있어가지고 신금에 있어서 임오, 임인 중에서 우리가 착각하기 쉽다고요. 어느 쪽도 우리는 도세주옥에 천을을 놨으니까 괜찮은 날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요 임오일이 되잖아요. 임오일이 되면 천을귀인이 작용할까요? 못할까요? 못해요. 왜 그럴까요?
왜냐면 어느 쪽도 임수는 상관이죠.
수화, 수화.
네? 상관을 받죠. 그렇죠? 상관이 어떻게 된다고요? 관성을 치죠.
네.
그럼 이걸 뭐라 그런다고 그러는요? 상관이 뭐를 친다? 견관하더라. 그러니까 천을귀인이라고 하더라도 상관견관, 즉 상관은 아주 상위에 못된 신살이라고요. 여러분, 그러면 이 상관견관보다 더 윗단계에 있는 녀석이 누구예요? 또 누구냐면 원진귀문이고, 그것도 그 윗단계에 있는 게 누구냐면 누구예요? 천라지망이에요. 그러니까 순하죠. 그렇죠? 그래서 이 사람은 오늘 먹을 게 생겨. 먹을 게 생기고 나름대로 자기가 한 결과치가 생긴다고요. 그렇게 돼 있어요. 돈이 들어오도 먹을 게 생긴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임오로 이렇게 들어오면은 임오로 어떻다고요? 그날은 이상하게 관이 깨져가지고 하던 일도 획딱 뒤집어져 버려. 이렇듯이 우리는 요 천을귀인 중에서도 정해, 정유, 계묘, 계사, 이걸 우리는 네 개의 일주로 연결돼 있죠. 그렇죠? 이걸 우리는 천을귀인 중에서도 일귀라고 얘기하더라. 일귀더라. 일귀더라. 그런데 요 정화일주가 아니면 계수일주가 정화일주가 밤에 태어나면은 더 환해서 자기 존재감이 더 부과되겠죠. 부각되겠죠. 이걸 우리가 야귀라고 하더라. 일귀 중에서도 또 야귀를 놓고 또 이렇게 계수처럼 깜깜한 사람이 한낮에 사오미 한낮에 태어나면 자기 존재 가치가 더 확 드러나게 되겠죠. 이걸 우리는 낮에 태어나서 주귀라고 하더라. 이걸 어디에 나와 있다고요? 매각성이라고 하는 청나라 때 이 사람의 협기 변방서라고 하는 책에 나와 있어요. 근데 잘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천을귀인을 이렇게 정해정유 계묘 계사를 놓은 사람들이 이상하게 여러분 딱 간명기법들이에요. 보자마자 팔자가 풀린다 안 풀린다 하는 것은 뭘 보고 판단한다고요? 약이냐 일기냐 주귀냐 이걸 보시는 거예요. 다 일귀지만 약이냐 주귀냐 이걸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가 판가름 나요. 그래서 여러분 여명에 이렇게 천을귀를 놓은 사람들은 이상하게 혼자 사는 사람이 많아요. 그럼 보시면은 팔자가 아주 순수해서 좋을 것 같은데 그게 그렇지가 않아.
그래서 우리는 천을귀인 그러면 무조건 당신 천을이니까 천우신조가 있어서 잘 먹고 잘 살고 그 다음에 팔자가 유기하고 배우자 관계도 좋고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던데 실제는 그렇지 않더라. 왜? 내가 언제 태어났느냐 이것도 대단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내가 이렇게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정해요. 근데 이 사람을 보니까 임수도 있고 자수도 있고 해수도 또 있어. 이건 어떤 사주예요? 내가 밤에 태어났어. 지금 해자축에 야귀로 태어났죠. 그럼 길명이어야 되잖아요. 근데 길명이 아니에요.
관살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이제 그 신살을 감명을 할 때 천을이 무엇라고는 아셔야 되지만 기본적으로 관살이 혼잡되면은 풀리지가 않는답니다. 여명은요, 관살이 혼잡되면 팔자가 아주 들어가 팔자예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명의 일주에 있어서 식상을 많이 봤다. 이것도 팔자가 거의 거의 그래요. 여명 입장에서 관살을 많이 봤다, 식상을 많이 봤다, 거의 그래요. 거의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딱 보자마자 아무리 이렇게 천을에 이렇게 야귀를 깔았다 하더라도, 일귀에 야귀를 깔았다 하더라도 아, 팔자가 건건하겠구나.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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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해서 어떻다고요? 사생의 역마로 몸은 바쁘겠구나. 이걸 여러분이 벌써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우리는 이렇게 이제 천을귀인이지만 천을귀인 중에서도 식상을 본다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그 천을은 깨지더라. 그러니까 천을은 길신이지만 길신은 흉, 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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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흉에 한참 못 미쳐요. 영향력이. 그래서 제일 먼저 천라지망이 들어오고 원귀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상관경관이 들어오더라. 근데 예를 들어서 이런 분들이 이렇게 한번 보시자고요. 12, 13이야. 그러면은 12년이 임진년이에요. 13년이 계사년이에요. 이 모든 게 뭐예요? 해, 술의 진사로 들어와 있죠? 이게 지금 연운이야, 연운. 근데 대운에 보니까, 이 대운을 보니까 이 사람이 이렇게 들어올 수도 있겠죠. 이런 대운일 수도 있죠. 그럼 뭐예요? 전부 다 술해 진사가 어떻게 돼 있다? 라망이야, 라망. 이게 뭐라, 아까 제가 제3위 신살의 흉이 천라지망 라망이라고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자신 있게 얘기하세요. 이때 무슨 일이 있었다? 이 사람은 가진 걸 한 판에 다 내려놓은 거야.
자신 있게 얘기하세요.
바닥을 친다고요?
12, 13년도에 참 어려우셨네요. 그럼 맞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이게 바로 천라지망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보실까요? 임술대운이 들어온다. 들어오면은 순행, 역행에 따라서 사주팔자 대운이 이 사람이 여기에 해수가 이리 올 수도 있고 해수가 이리 올 수도 있겠죠. 순행, 역순에 따라 가지고. 그 기본적으로 여기서부터 시작해도 어떻게 돼요? 여기까지 가는 게 15년이잖아. 그렇죠. 15년 동안 어떻게 하라고요? 수성해야 돼요. 직장생활하고 기도하고 공부해야 돼. 공부 중에서 가장 좋은 게 이렇게 활인업들이에요. 이런 공부를 하면은 흉을 피해 나가는데 할 수 있나요? 라망이 딱 걸리잖아요. 사람은 그래. 이 산토끼가 길을 가다가 옥로에 콱 덫에 이렇게 팍 물렸어. 그러면 이제 이 지성이 발달한 인간은 이게 조여오면은 움직이지 않고 요청을 할 거 아니에요. 구조 요청을. 근데 인간이든 동물이든 운의 이러한 족쇄에 딱 걸려버리잖아요. 빠져나가려고 자꾸 발버둥을 쳐.
그러면 도움은 깨지겠네.
그러면 또 옥죄에 오거나 다리가 부러지거나 목이 부러지거나 틀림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명리를 공부해 보시면 요런 운에는 무조건 수성해라. 그래서 천을귀인을 짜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천라지망에 들어오게 되면 어쩔 수 없, 용 빼는 재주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천라지망이 가장 상위의 운이더라. 우리가 이제 그렇게 보시고, 그래서 천을귀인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우리한테 신조, 천우 신조를 주지만은, 예를 들어서 갑목 요 일간에게 미하고 축이 들어오면은 상당히 그런데 이럴 수 있죠. 어떤 사람이 갑오야. 근데 미토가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을목이 이렇게 들어오고 을미년이니까. 이 사람한테 이 미토는 천일이에요, 아니에요? 천을귀인 맞죠? 그럼 이 사람이 열려요, 안 열려요? 금년에? 힘들어요. 왜? 내가 지지가 오미 화로다가 어떻게 된다고요? 식상의 운이 점점점 드러나니까 이런 사람들은 갑목과 을목이 어떻게 된다고요? 비겁이 화를 보고서 식상을 보고 가지요. 그럼 반드시 자기 동료 친구들과 더불어서 무엇을 하겠나요? 무언가를 도모하는 사람. 무엇을 도모한다고요? 돈을 취하려고 도모하는 거예요. 도모하면 어떻게 돼요? 식상 보고서 다 날아간다고요. 그래서 천을이 들어왔다고 하더라도 반드시 우리는 천을 자체를 놓고 좋다 나쁘다고 보시면 안 되고, 지지합이 어떻게 들어와 있고 상관경관이 어떻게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라망이 어떻게 연결돼 있고 그 다음에 비겁, 이것처럼 비겁이 어떻게 짜고 있고 이런 동태를 여러분이 분대 보셔야 돼요. 갑목일간이 갑오일주가 을미년이 되면 반드시 어떤 거요? 동업한다니까요.
동업의 기운이 들어와 있어요. 누구랑 뭘 혼자 안 한다니까요. 요렇게 어떻게 해요? 비겁이. 그래서 임인 이렇게. 계수 역시도 내가 생해주는 것이 천간의 을, 지지로 보면 을묘 건 이렇게 들어와요. 그래서 여러분 무신기유 임인 계묘가 이렇게 우리가 천주 기운의 의미를 갖고 있는데 문제는 이런 얘기예요. 천주 기운은 무조건 4개인데 4개. 물론 이것이 60 갑자순에 있은 4개예요. 그냥 저 뭐 갑목에 있어갖고 뭐 오화라든가 이런 게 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렇게 보면은 무신기유 임인계유가 천주기운이라고는 하지만 이 천주기운에 하나의 특징이 있어. 누구에게? 여명에게. 전부 다 관이 관성. 관이 관성이 공망이에요. 자, 그러면 제가 문제를 낼게요, 여러분. 이 공망이라는 거 보지 말자고. 네? 이거 보지 말고 바로 이걸 보세요. 무신, 기유, 임인, 계묘가 지지에 다 뭘 깔았나요? 다 한꺼번에 다들 식상 깔았잖아요. 여명이에요. 육친의 배우자 육친이 있죠. 육친 관계는 어떨까요? 여명 입장에서는 거의 꽝이에요. 응?
식신도 그래요. 상관도.
식신상관이 다 똑같아. 식상이 여명 입장에서 다 감성계예요. 이 기유 같은 건 뭐예요? 기유, 경신 들어와 있으면 뭡니까? 식상 로광이잖아. 얘보다 더 세. 반치가. 그렇죠. 얘 보자고. 묘 가불이야. 식상 로광이야. 얘보다 더 세죠, 반치가. 그렇죠? 아, 그렇게 돼 있어요. 야리야리 야리야리 여리여리 한데 어때요? 엄청나잖아. 그렇다고. 그래서 그런데 관이 어떻다고? 공망이에요. 그래서 미안하지만 무신기유 이민 계묘일주, 특히 우리 저 이석영 선생의 추명가 같은 데 이렇게 사주첩경 데 가보시면은 임인 계묘는 이렇게 지지에 식신을 깔고 식상을 깔고 관이 공망이기 때문에 남편으로 어떻게 해요? 배우자로 통해서 눈물을 짓는 사람, 팔자가 애매모호한 사람 이렇게 적혀 있답니다. 팔자가 나쁜 사람들. 그래서 여러분 여명의 입장에서요, 내 아무리 천주기운이요 천을귀인을 깔고 있다고 하더라도 약이요 죽이라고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이렇게 식신을 천주에 놓고 있잖아요. 여명의 입장에서는 팔자가 아름답지 않더라. 근데 나는 잘 먹고 살까요? 못 살까요?
잘 먹고 살아요.
잘 삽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 착각하는 거야. 아니, 천주귀 시간이 되고 천을귀를 낳았으면 나도 잘 먹고 잘 살아야 되고 내 남편도 잘 돼야 되고 자식도 잘 돼야 되고, 그렇죠? 나도 많이 배워야 되고. 내 남편이 나예요? 내 자식이 나냐고. 아니라고. 사주팔자 명식은 오직 누구 거예요? 내 거라고 착각한다는 거예요, 사람들이요. 여러분이 이제 현장에서 감명을 하다 보면은 이 많이 느껴요. 아, 내가 그렇게 좋다는데 왜 그래요? 나는 착각해요. 사주팔자 명식은 오직 자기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 이제 여러분 주변을 보세요. 무신, 기유, 임인, 계묘들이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다들 잘 먹고 잘 살아. 자기는. 그런데도 팔자가 어때? 여명 입장에서는 아, 육친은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신살 공부를 가지고선 쭉 오면서 천일이니 천주니 뭐 이런 걸 보면서 여러분이 좋다라고 하는 개념보다도 사주팔자 전반을 우리가 이해하셔야 되고, 무엇 무엇보다도 하여튼 라망의 어떤 것들, 그 다음에 원진 규문의, 그 다음에 상관경관의 이거를 우리가 항상 염두에 두셔야 돼요. 그럼 바로 식상이 들어와 있다고 하는 것은 바로 상관경관이 들어와 있죠. 바로 아셔. 그 다음에 또 하나 잊지 마셔야 될 게 십성을 여러분 뭘로 분석을 하든 간에 육친의 관점, 심리의 관점, 사회적 관점, 이걸 잊으면 안 돼요. 한시라도 여러분 잊으시면 안 돼. 예. 그래서 이렇게만 우리가 이 트레인 훈련이 돼 있다고 한다면 사주팔자 분석할 때 문제될 게 없어요.
쉬울 것 같아.
몇 개의 그 중요한 것들이 있다고요. 근데 이제 이거를 신약, 신강, 격국, 용신 따져가고 들어가면 끝이야. 더 이상 나 진도가 안 나가요. 그래서 일주를 바로바로 볼 수 있는 것들. 그러니까 우리는 바로 어떤 사람이 딱 왔는데 보니까 그 사람이 갑진이야. 바로 우리는 여명이든 남명이든 구별하지 말고 한마디 바로 얘기를 해야죠. 뭘 얘기해요? 지지를 딱 보면은 사고네. 아, 여명은 일단 화개 과숙이 놓여 있고, 그 다음에 또 천라지망에 수뢰진사가 놓여 있고, 일단 거기까지만 알으셨잖아요. 남명도 이 사람은 화개 과숙은 아니지만 천라지망에 있구나. 그럼 답이 뭐예요? 12, 13년에는 이게 임진의 계사였잖아요. 당신은 무슨 일이 있었을 거예요 라고 우리가 감명을 하는 거예요. 근데 대운을 보니까 이 사람이 대운도 보니까 막 이상하게 수뢰진사로 또 들어가 있더라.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이 정해 대운이다 그러면 어때요? 당신 틀림없이 하던 일 뒤집어 엎는 거예요. 왜? 상관이 들어왔잖아.
어떤 사람이든 상관을 열어보자마자 상관 경관이야, 무조건. 뒤집는구나, 뒤집는구나. 그럼 내년이 병신이에요. 16년이. 여기 상관은 뭐예요? 을묘들이죠. 을이잖아, 을. 을들은 천억 없어도 내년에 어떻다고요? 상관 경관의 힘이야. 그래서 을목들은 보세요. 을목들은 금년에는 갑오, 그 다음에 을, 미 이렇게 들어와 있으니까 내 힘이 내 힘이 어때요? 이 오화의 특히 이렇게 좋은 기운으로 들어와 있다는 것 때문에 대단히 천주를 받기 때문에 굉장히 바쁘고 그 기운이 내년까지도 오리라 본단 말이에요. 착각을 하겠죠. 그렇죠? 내년에는 내가 지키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반드시 상관경관으로 들어와. 이걸 공부를 한 사람들만이 알 수 있는. 그런데 요 신금이 몇 월달이에요? 8, 9월달이죠? 그쵸? 조심해라. 근데 이미 신금의 결과는 그렇지만 요때 짜고 들어오는 게 언제예요? 4, 5월달이 뭡니까? 4, 5가 이렇게 들어오잖아. 이걸 우리가 동착이라 그래. 그럼 4, 5월달에 상관경관의 결과가 8, 9월달에 흉으로 들어오는구나. 벌써 알 수가 있어요. 핵심 키팩트를 여러분 이제 배우셨으니까 핵심 키팩트만 딱딱딱 잡아낼 수 있도록만 해주시면 감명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머리가 <laughs> 아파 버린다, 갑자기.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얼마 안 배우셨어요. 그래서 그래. 근데 이제 우리가 다음에 이제 십이신살, 십이운성, 십이성 이걸 이제 이론적으로 이제 하나하나 들어갈 거예요. 왜? 지금까지 그걸 안 배우고 여러분 쭉 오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 이론을 배우고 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네.
그 이제.